현지 시간으로 삼월 오일 볼티모어전에 첫 스프링 트레이닝 등판을 한 류현진은 이 이닝 동안 서른 개의 공을 던졌고 그 중에서 열아홉 개가 스트라이크였습니다. 포심의 최대 구속은 팔십구 점 팔 마일까지 나왔으며 포심, 패스트볼, 커브볼, 체인지업, 커터에 싱커 하나까지 다섯 개의 구종을 고르게 던졌습니다. 인터뷰에서 류현진은 실투가 홈런이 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첫 등판이었다고 했습니다. 우선 몬토요 감독은 류현진의 첫 등판 모습에 만족한다는 생각을 전한 뒤 류현진이 지난해처럼 시합이 끝나고 나서도 추가 투구를 하고 하루를 마무리하는지에 대한 질문과 다음 등판 일정에 대한 질문에는 류현진에 대한 일은 본인에게 백 퍼센트 일임한다고 말하면서 본인이 알아서 잘 하기에 걱정이 없다라고 이야기한 뒤 나중에 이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어 보겠다고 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이 정도면 방임 수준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데니 젠슨은 류현진의 딜리버리가 좋았고 공의 로케이션도 만족스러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모든 구종이 똑같은 투구폼과 똑같은 릴리스 포인트에서 뿌려졌다고 말하면서 오늘 중점적으로 생각한 부분이 이런 부분이었기에 만족스러운 결과라고 했습니다. 류현진 본인이 구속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도 구속에 대해서는 확인하지도 않았고 얼마만큼 구속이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패스트볼의 로케이션과 릴리스 포인트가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첫 등판이었으며 여기서부터 시즌을 준비해가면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데니 젠슨은 류현진과 한 시즌을 같이 해봤기 때문에 이제는 류현진이란 투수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하게 된 것 같다고 이야기하면서 리그 정상급 베테랑 선수의 공을 받는 것이 자신에게도 큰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투수들에 대해서 묻는 질문에는 며칠 전 양키즈와의 시합에서 처음으로 알렉 마노아와 시미언 우즈 리차드슨의 공을 받아봤는데 공 자체도 굉장히 좋았고 시범 경기지만 양키즈와의 시합을 하면서 그들이 마운드에서 보여준 자신감도 좋았다고 하면서 두 선수를 칭찬했습니다. 이번 스프링 트레이닝에서 오늘 경기 전까지 칠 타수 무안타에 삼진 다섯 개를 당했던 데니 젠슨은 류현진의 첫 선발 경기 첫 타석에서 스프링 트레이닝 첫 홈런을 쳤습니다. 로저스가 스프링 트레이닝의 경기 중계를 모두 삼월 십오일 이후로 결정한 데다 라디오 중계도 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상황이라 현장 화면을 구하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토론토와 캐나다의 야구 팬들은 벤 와그너와 키건 매티슨을 비롯한 현재 더니든에 가 있는 현장 기자들의 트위터를 통해서 경기 소식을 전해 듣고 있습니다. 벤 와그너와 키건 매티슨은 매회 매 타자들의 결과가 나올 때마다 실시간 문자 중계처럼 현장 모습을 트위터로 포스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실 댓글은 키건 매티슨이 자신의 트위터에 류현진의 홈런 맞은 내용을 올리며 오늘 직구 구속이 평균 팔십팔 점 이 마일 정도 나왔다고 이야기를 하자 한 팬이 구속이 걱정할 만한 수준인 것인지 아니면 구십일에서 구십이 마일 정도로 스프링 트레이닝 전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키건 매티슨은 엠엘비 닷컴에서 토론토 블루제이스 담당 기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데니 젠슨이 이야기했듯이 류현진 선수 본인이 구속에 대해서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구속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는 분위기는 아니었습니다. 다음 댓글은 오늘 류현진 선수와 커비 예이츠의 스프링 트레이닝 첫 등판이 예고되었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류현진 선수만 등판하고 커비 예이츠의 등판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한 팬이 두 선수의 등판 예고를 보고서는 천구백팔십칠 년 삼월 이십오일에 태어난 두 명의 올스타 레벨 투수가 같은 팀에서 같은 날 등판하게 되는 것을 처음으로 보게 된다 라는 댓글을 달자 다른 팬이 이건 마치 블리처 리포트에서 라멜로 볼을 농구 잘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가져다 붙이는 거나 마찬가지다 라고 비꼬는 겁니다. 사실 라멜로 볼이 요즘 농구를 잘하는 것도 사실이고 이에스피엔이나 블리처 리포트가 라멜로 볼을 카멜로 앤서니와 마찬가지로 멜로라고 부르면서 높게 평가하려고 하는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오버하지 말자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류현진과 커비 예이츠가 생일이 같다는 것을 몰랐는데 정말 대단한 팬인 것 같습니다. 이번 댓글은 중계방송을 안 하는 것에 대한 불만을 표현한 것인데요. 오늘도 여전히 게임데이를 통해서 애니메이션으로 시합을 봐야 하냐라고 비꼬는 댓글 달자 아까 이야기한 키건 매티슨이나 벤 와그너의 트위터에 가면 업데이트를 볼 수 있다고 다른 팬들이 알려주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댓글은 실투가 하나 있긴 했지만 반년 가까이 실전 투구를 쉰 선수라는 것을 감안하면 좋은 내용이었다는 댓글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 댓글은 아직 팔십팔 마일 정도 나오는 포심의 구속이 조금 걱정이긴 하지만 스프링 트레이닝 기간 동안 끌어올릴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프링 트레이닝은 아무래도 준비하는 과정에서 선수별로 차이가 있기 마련입니다. 류현진 선수는 스프링 트레이닝에서 천천히 여유있게 시작해온 만큼 인상적인 첫 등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주가 넘어가면 각 선수들의 준비 과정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판단하는 것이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